차 예선. 하지만 이번에 실력이 출중한 팀들을 상대해야만 했어. 만만치가 않았지.
이 차 예선을 통과한 열 개 팀이 참가하는 이 차 예선 더욱더 치열해진 우주 최강 밴드 바로 시작합니다.
케이, 넌 할 수 있어! 그녀의 응원을 받으며 이 차 예선이 시작된 거야.
어디쯤 온 걸까? 어디로 가고 있을까? 내 마음 벌써 그곳에 있는데 그곳에 이 넓은 하늘 위에 올라 난 아직도 꿈을 꾸네. 이 길의 끝이 없다 해도 난 지금도 달려가네. 누군가 이 길이 아니라 해도 지치고 무너져도 그래 아무것도 없을지 몰라. 모든 게 사라져도 그럴 때 난 기억해.
노래가 절정에 다다를 때쯤 악당 X의 계략으로 전기가 나가게 돼!
이렇게 끝낼 수 없는 거야. 난 진짜야.
이제 모든 사람의 시선은 K를 향했어. K의 트라우마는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끝이라고 생각했지. 하지만 K는 조용히 눈을 감고 떠올렸어. 노래를 부르는 오직 그 순간만을.
다 지나갈 거야. 노래를 부르다 보면 처음 널 봤던 그 순간 설레었던 마음 눈을 뗄 수 없었어 난.
순간 기적이 일어났어.
처음 너를 봤던 그 순간 설레었던 마음 눈을 뗄 수 없어서 난 다시 널 볼 수 있다면 말할 거야 언젠가 매일이 난 찬란했다고.
매일이 난 찬란했다고.
이젠 K에게 대망의 본선 무대만 남아있었어. 하지만 K는 마냥 즐겁지만은 않았지. 사람들은 환호하고 있었지만 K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고 저 멀리 불길한 미래를 암시하듯 시커먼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었어. K는 나지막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.
또 내일을 이겨내야 하는 건가?